있어. 내려와. 파란 선 따라. 파란 선 따라와. 파란 선 따라오면 돼. 파란 선 따라. 여기야. 내려오면 돼. 파란 선 따라. 부처 별로. 눈물 날 것 같아. 도요시 파란불 따라와. 여기야. 여기 따 막 있어. 천천히 내려와야 돼. 위험해.
진짜 이건 다치던가. 다치는 거네, 이거는 완전. 진짜 다치던가. 도현씨, 위험해.
네. 그러니까요.
어. 배낭 먼저 줘.
일단 내려가고요.
아니, 배낭 먼저 줘. 배낭 줘야 돼. 배낭 줘야 돼.
뭐야, 이 뭐에 내려갔어요?
내려와서 나무 이렇게 나무 짚고. 배낭 줘. 스틱도 주고.
머리에 돌 조심.
어. 내려줘, 그냥 내려줘.
놓을게요.
어, 나. 어.
응.
올라오겠어요? 뭐, 돌 무너지겠다. 이거 그냥 돌이네. 쌤 나와요, 나와요.
나와?
무너져요.
어. 자. 조심해. 그거, 나 이거 타고 왔어.
어디 내려갔대, 이거? <laughs> 이걸 타고 내려갔다고?
어. 가운데 돌 줍고. 그거 타고 와. 그게 나.
이걸 타고 왔다고?
가운데 안고.
아, 잡고.
어, 어.
안 되겠는데.
아, 타고 왔어. 근데 잡아줄게. 일단 타. 응. 자. 어. 어. 응.
씨, 밟을 데도 없다.
잡을게. 내려와. 살살. 타고 잡아. 잡고 내려와. 어. 자. 어. 내가 잡고 있을게. 자. 어. 어.
<laughs>
어. 자. 잡고 있을게. 잡고 있을 테니까 내려. 어. 자, 자, 자. 어, 오케이. 타고 내려왔다니까.
이거
그거 이따가 가져가야지 뭐. 냅둬. 잠깐만.
내려간다고 여기서 또?
밧줄.
줄. 진짜 이거 뭐.
아니, 줄이 위험한지 안 한지 그것만 보고. 이건 진짜 봐야 될 것 같아. 어. 응.
줄 맞나? 원래 이래 오는 거 맞나?
이게 맞아. 다음엔 못 오지.
아니.
잠깐만. 이건 여기다 냅둘게.
네.
응. 벽 타고 가는 거야. 한두 번이나. 나 좀 잡아줘. 아니, 아니, 아니야. 오케이. 잡았어. 자. 어. 이거 잡고 여기 돌 틈 이렇게 밟고 와. 이야. 이거는 사람이 있을 자리가 아니야.
여기는 아?
가방 위에 있어요, 가방.
괜찮아. 상관없어. 괜찮아? 어?
에?
괜찮아?
아우, 씨, 아파.
어. 우리 올라가는 거 이렇게 올라가야 돼. 이따가 내가 밟아줄게.
어, 왜 올라?
손 잡아줄게.
쌤 왜 올라?
나도 잡아줘야지, 손은.
예.
대단하다. 여기를 올라고 우리 <laughs> 미친 거예요, 지금.
아니, 원래는 이거 가는 길이 있었다는 거야.
이 약수터 석간수가 있고, 여러분. 진짜 굽이 치고. 여기가 금정암 자리예요. 손 보여요? 다 찢어지고. <laughs> 우리 미쳤다.
아, 가자.
어. 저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네.
그러니까 밑에서 올라왔어야 되네.
응.
아니요.
우리 이렇게 내려갈래? 갈 때?
가방하고는.
가방? 그럼 다시 올라가야지 뭐.
아니.
응, 안 돼, 안 돼, 안 돼. 나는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다는 거는 상상도 못했지.
그러니까 저 밑에서 도로까지 가서 뛰, 뛰시 붙어요.
그러면은 가방만 들고 스틱이랑 들고 일로 내려가자.
이쪽도 모르니까 길이.
그지?
예, 그거 이것도 겁나겠다.
응, 응, 응. 그럼 다시 왔던 길로 가야지 뭐.
올라갈 수 있으면
응, 응. 잠깐만. 너 진짜 빌고 가자.
예.
우리가 개망신이 돼서 이렇게 왔을 때는 뭔가 빌고 가야지. 제발. 몰골이, 몰골이 아닙니다, 진짜. 각자 소원 하나씩은 다 들어주셔야 돼. 우리 절벽에서 떨어져 죽을 뻔했어요. 이런 기도터가 있는 거는 좋기는 한데 여기는 여러분 권하지는 않을게요. 진짜 죽어요. 영광의 금정산의 금정암이라던 절터, 저 뒷길로 이렇게 오고, 어, 어. 다시 올리겠습니다.
사진이나 찍고 가자. 쏟아 찢어졌어.
네.
어쩔 수 없어. 옷 그지 되는 건 어쩔 수 없어. 자, 먼저 올라가.
어, 올라가라고요?
어, 받쳐줄게.
이걸 뭐 어떻게 올라?
얘 자꾸 돌 잡고 가. 응.
아니, 잘못하면 뒤로 떨어져.
아니, 내가 잡을게. 잡을게. 어. 잡아줄 테니까 올라가. 응. 자. 오케이. 자, 잡아줄게. 오케이. 가. 오케이, 더. 됐어. 응. 잠깐만. 무턱대고 하지 말고. 응, 잠깐만. 응, 잠깐만. 무턱대고 하지 말고. 응. 잠깐만. 한 번만 더. 어차피 옷은 작살난 거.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 아, 잠깐만. 내려놔. 내려놔도 될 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귀여워. 하나, 둘, 셋. 됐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됐어. 올라가. 응.
이거 올라가야
이제 거기서 잡아줄게. 여기서 또 올라가. 내가 잡아줄게. 아, 여기가, 여기를 잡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여기 위험한데?
여기야?
어.
이걸 어떻게 올라가지?
나 밟고 가.
아, 쌤,
괜찮아. 나 밟고 가. 오케이. 밟고 가.
쌤 어떻게 올라오려고?
아, 아니, 괜찮아. 잡으면 되니까 올라가. 자. 자, 괜찮아. 밟고 가. 갈 수 있지?
가방이 가방이 걸렸어.
가방에? 어디에 가방? 잠깐만. 그러면은 내가 가벼우니까 내가 먼저 올라갈게. 조심해. 그러면은 내가 가벼우니까 내가 먼저 올라갈게. 어?
네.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올라갈 수 있으려나?
갈 수 있어. 못 갈 거 없어. 이, 이쪽으로는 위험해.
네.
스틱 저기 있잖아.
아, 한 개 있어요. 우산.
응. 잠깐만. 어.
아니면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되고, 스틱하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라갈 수 있어. 욕심 부리지 말고 내가 먼저 올라갈게.
뭐 어떻게 해야 돼?
아니야.
밟고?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어. 미끄럽지?
예, 안 돼, 안 돼. 위험해.
이걸로. 그럼 스틱이랑 우산 포기하고 밑으로 내려갈까?
에,
응?
위험한 것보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그지?
이쪽이 어떤 길인지 몰라도 가면서 봐봐야지 뭐.
응.
방법 없지.
응. 어디? 참 대단하다.
저기 어찌됐든 길이 있다는 거잖아요. 간판 세워놓고.
그치, 그치. 잠깐만.
무너지지만 않았으면 괜찮은데.
잠깐만, 잠깐만. 이게 미끄러워, 지금. 아니, 근데 여기다가 돌 하나도 안 해놨어.
아. 원래 이쪽으로 내려올 그게 아니니까. 아.
그렇구나.
저쪽에서 올라왔을 거 아니에요.
응, 응.
그, 그, 저걸 맞춰놨는 걸 일로 보고 왔으면 안 됐어. 딴 길을 찾았어야지. 우리가 해서 그래도 그래야 찾아야 되는데. 그, 이것도 그때 사진이 십사 년도 사진이니까 십 년이 넘었죠.
응, 응. 잠깐만.
응.
한 번만. 이거는 죽지 않으려면 위험해.
응.
포기하고 내려가자. 응.
그냥 먼저 내려가실래요?
스틱은 포기해도 돼.
응.
어차피 위험한 거 할 바에는 안전하게 가는 게 나아.
응.
응. 아, 참 착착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참 내 맘대로 안 되네.
네. 여기로 못 내려가나?
음, 위험해. 아이고. 스티가.
<laughs> 스틱 제가 사드릴게요.
어, 스티가 아니야.
네.
우산 아니야.
우산이랑 스틱 제가 이용해요.
응, 응, 응. 이거 갖고 있어? 응.
조심 조심.
응. 어차피 이거 일 년 해야 되니까. 어차피 나 좀 잡아줘.
응.
잠깐만.
응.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이렇게 하면 내려와.
그 잘못하면 손 못 껴요.
어, 그러니까 묶이니까 잡아야지.
응.
아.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잡고
계속 잡.
오, 오, 괜찮아요?
아, 괜찮아. 어, 잡았잖아. 내려와. <laughs> 내가 잡아줄게. 아니야, 아니야, 위험해. 그거 줘. 어. 아. 어, 차라리 그렇게 하고 내려와. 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잡아, 자, 자, 슬. 됐어.
어우, 씨발.
어.
두 번 하니까 그래도 좀 낫네, 씨.
어. 일로 내려가야 돼.
내려갈 수 있어요?
가야 돼.
그리고 이제는 어쩔 수 없다.
길이 그래. 어, 없어.
방법 없다.
어.
내려올, 내려가다가 올라오거나 방법 없겠네.
아니야, 이렇게 가야 돼.
길이 남아있기를.
응, 있어, 있어. 조심해.
조심해요.
어, 난 천천히 갈게. 일로 와. 택시 타고 가면 되니까 가자. 이거. 계단 있어. <laughs> 내려와. 응.